기도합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어둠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의 경험, 모든 것들은 묶임을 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심장, 두통, 불면증, 또한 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불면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다 응답될지어다. 가정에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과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이루어 주실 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믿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모셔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심을 믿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만 섬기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